반갑습니다. 함묵나 197일 여호수아 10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지금 여호수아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2장까지 전쟁을 통한 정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6장에서 8장 중앙 정복을 보았고 이제 9장, 10장 오늘 남부 정복을 보게 될 것이며 또 북부 정복을 12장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지도 기억하시죠? 강원도 땅. 그래서 명주시, 그 강릉시로 들어와서 홍천군을 먼저 6장에서 8장까지 중앙을 이제 점령하고 어제 이제 9장, 10장에서 남부를 전체를 이제 점령하는 상황이고 이제 11장과 12장에는 북부, 이제 홍천 했으니까 이제 양양부터 춘천 그 위쪽으로 지금 다 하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이 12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10장의 개요는 기브온 거민들이 이스라엘과 화친 조약을 맺었다는 소식은 가나안 남방의 여러 왕들에게 큰 충격과 위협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점차 자신의 영토를 잠식해올 것이라고 판단하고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을 중심으로 헤브론 왕, 야르뭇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 등 5 왕이 연합하여 기브온을 먼저 공격하기로 결정합니다. 이는 이스라엘과의 직접적인 충돌을 피하고 자신들의 동맹을 강화하며 배신자 기브온을 응징하려는 의도였습니다. 기브온은 자신들이 위험에 처하자 이스라엘과의 조약을 근거하여 여호수아에게 즉각적인 도움을 요청하고 간절히 호소합니다. 이에 여호수아는 즉시 모든 군사를 이끌고 길갈에서 밤새도록 행군하여 기브온으로 올라갑니다. 이는 기브온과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브온에 도착한 이스라엘 군대는 남방 연합군을 기습하여 대승을 거두기 시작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직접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십니다. 더욱 놀라운 기적은 전투가 한창일 때 일어납니다. 여호수아는 전투를 완전히 끝내고 적군을 진멸하기 위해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리고 태양과 달이 하루 종일 중천에 머물러 해가 지지 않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러한 기적은 하나님의 주권이 자연 법칙까지 초월함을 보여주며 그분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직접 싸우시는 분임을 명확히 증명합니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일이 없었더라고 기록할 정도로 유례없는 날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전투에서 남방연합군을 완전히 격파하고 도망쳤던 다섯 왕들을 막게다 동굴에서 찾아내어 사로잡은 뒤 여호수아의 발 아래 눕게 합니다. 여호수아 10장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위해 직접 싸우시며 모든 것을 통제하시는 주권적인 분임을 가장 강력하게 드러내는 장입니다. 이로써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됩니다. 오늘 10장 남방연합군 격파와 태양을 멈추게 한 기적입니다. 10장의 단어는 남방, 주었다, 차지하다입니다. 치열한 전투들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직 북부 전쟁이 남긴 했지만은 이제 남방의 전쟁들까지 마무리되고 있는 장이 오늘 10장입니다. 가나안 정복이 순조로워 보여도 순조롭지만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는 물 흐르듯이 10장까지 왔지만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들을 치열하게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1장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여호수아 1장 3절에는 하나님께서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6절에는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즉 주었다 차지하다의 약속을 여호수아와 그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부터 1장부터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단어인 주었다, 차지하다의 말씀에 근거해서 함께 오늘 10장을 풀어내 보려고 합니다. 첫째, 두려움 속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재약속입니다. 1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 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이렇게 1절은 시작합니다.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이스라엘의 연이은 승리를 두려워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크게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기브온 족속이 거의 왕과 같은, 그러한 왕국과 같은 기브온 족속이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게 화친을 맺으면서 싸울 의지가 없다, 나는 당신들의 종이다 라는 것을 어필하게 되니까 아도니세덱 왕이 남방의 연합군들을 이제 모집하기 시작하고 기브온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스라엘이 기브온과 화친을 맺은 것이 비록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그냥 여호수아가 기도하지 않고 맺었던 그러한 화친이고 조약이지만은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또한 여호수아는 기브온을 지키려는 그 신실함을 보여줍니다. 기브온 주민이 요청했을 때 여호수아는 그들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올라갑니다. 우리의 삶에도 때때로 우리는 예상치 못하는 상황에 직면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실수로 맺은 약속 때문에 난처한 상황에 놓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맺은 언약, 그리고 인간으로 지켜야 할 그 신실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 신실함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계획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노니. 이 8절의 말씀은 단순한 격려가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를 보장하는 선언입니다. 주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넘겨줬다라는 거예요. 왜? 1장에서 넘겨주었으니 너희는 차지하리라 라는 그 말씀이, 약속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직 전쟁이 시작하지도 않았지만은 하나님이 이미 그들에게 남방의 5 나라를, 연방 그 국가를 하나님께서는 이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은 여호수아에게 불가능해 보이는 그 싸움을 하나님께서는 용기를 불어 넣어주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함묵나 모든 가족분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수많은 어려움과 역경 속에 우리는 종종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8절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내가 이미 그 모든 것들을 너에게 넘겨주었다라고 선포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수아처럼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그 말씀 가운데에 담대할 필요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입니다. 넘겨 주었으면은 따라오는 것이 무엇이에요? 차지하게 되는 그 일이 반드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싸우시면 차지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싸워요? 하나님께서 우리, 나를 대신해서 친히 싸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여호수아는 밤새도록 길갈에서 기브온으로 올라가 그 아모리 연합군, 남방의 연합군을 급습합니다. 그리고 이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개입하시기 시작하는데 우박 그 덩어리에 오히려 칼에 죽은 사람보다 더 많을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싸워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말도 안 되는 그러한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태양과 달을 멈추는 그 여호수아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마저 들어주셔서 하나님께서 내가 주었다, 너는 차지하게 될 것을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그 남방의 모든 백성들에게, 나라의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으로 나아갈 여러분의 그 약속의 땅은 어디인가요? 어쩌면 여러분의 가정일 수 있고 직장일 수 있고 학교일 수 있고 교회일 수 있고 사회 전체적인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권세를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권세에 주었다라는 그 약속을 믿고 신실하게 우리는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발걸음을 내딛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싸워주시지 않지만은 그 약속을 믿고 발걸음을 내디딜 때 하나님께서 그 담대함과 용기를 보시고 신실하게 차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이 뭐라고요? 약속을 붙들고 담대하게 우리는 전진해야 됩니다. 그럴 때 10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신실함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내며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 때 두려움은 사라지고 담대함이 생깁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께서 싸우시면은 반드시 승리하고 차지하게 됨을 오늘 1장의 그 약속을 오늘 남방의 그 싸움에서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렵고 감당하기 어려운 그러한 영역은 어디입니까? 여리고 성과 같은, 그리고 교만으로 나아갔던 그 아이성과 같은, 때로는 실수했던 그 기브온의 그 성과 같은 그러한 여러 가지 영역들의 상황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건 또 교만해서 다시금 하나님께 기도했던, 또 기도하지 못해가지고 실수를 저지르던 여러 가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있지만은 우리는 꼭 기억할 것이 무엇이냐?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노니 이제 내가 가서 차지하리라. 그냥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가서 차지하게 된다라는 그 약속을 믿고, 결론이 아까 뭐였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약속을 붙들고 담대하게 전진하자. 오늘도 그리고 내일의 삶이 전진하여서 기쁨, 10장에 말했던 이 세 가지의 복이 넘겨주었다 차지하다가 삶 속에서 꼭 이루어지기를, 그래서 형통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10장의 3일기는 나는 약속을 하고 나서 그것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나요? 주었노니 차지하리라의 그 약속이 믿어지시나요? 삶에서 주었노니 차지하리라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적어보는, 또 감사해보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소망드립니다. 우리의 성경학교를 위한 선포기도, 홍보, 동원을 위한 기도입니다. 꼭 필요한 친구들에게 전달되어지고 최선의 홍보가 이루어지게 하시며 온 교회에 관심을 가지고 아이들이 전도하게 하소서. 선생님들, 부모님들이 성경학교를 적극적으로 홍보하게 하시며 어린이들이 성경학교에 참석을 사모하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제적의 아이들, 우리 함께하는 교회, 가는교회, 양주 허브교회 아이들이 모두 참석하게 하소서. 교사, 자원봉사자들이 최대한 지원되게 하소서. 성경학교가 학교 행사와 학원 학습과 겹치지 않게 하시고 혹 겹치더라도 믿음으로 성경학교가 우선순위를 두고 참석하게 하소서. 성경학교를 위해 계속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주셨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마침내 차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10장을 통하여서 비록 우리가 실수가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맺은 언약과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위에 하나님의 축복을 더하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내가 주어노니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에 우리는 새로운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면 반드시 승리하고 또 내가 나아갈 때에 차지하게 됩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진할 때에 우리는 기대 이상의 결과를 경험할 수 있게 되오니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또한 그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형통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